열쩡TV 여러분 앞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오늘 뭐 행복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예, 감사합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썸네일하고 제목 요 두 가지 가고, 어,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한번 고민 좀 해볼까 합니다. 뭐 다른 영상들에서도 이제 많이들 얘기하고 있는데 뭐 그만큼 중요하니까 많이들 얘기하겠죠. 예, 그만큼 중요한 거니까 오늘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고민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겠습니다. 음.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분들은 인생이 행복한 삶이 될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유, 당연히 우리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도 행복한 삶이 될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오늘 첫 번째 썸네일에 대해서 얘기 좀 하겠습니다. 예, 썸네일? 음, 썸네일은 어, 우리 뭐 어떤 뭐 장사를 한다 그러면 가게의 간판이죠. 예, 간판이 중요하죠. 예, 내가 짜장면을 먹으러 갈 건데 볼링집 간판 보고 가진 않죠. 그렇죠. 그러니까 간판이 중요한 거죠. 아, 우리 집이 뭐 하는 집이다. 예. 그 간판이 중요하니까 그만큼 간판에 신경을 써야 되겠죠. 예. 그래서 그 간판에, 어, 우리 고객들이 나를 선택해 주게끔 간판에 신경을 써야 되는데, 물론 이제 뭐, 어, 구독자가 많고 아주 잘 나가시는, 어, 우리 유명하신 유튜버님들은 뭐 간판이 좀 뭐 그, 뭐 그 간판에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써도 이미, 어, 단골 고객이 많으니까 당연히, 어, 많이 오겠죠. 예. 뭐 짜장면집도 마찬가지죠. 처음에는 이제 간판을 보고 오지만 내가 그 집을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내가 아, 아, 짜장면 먹을랜다 그러면은 뭐 그 집이 생각나는 거잖아요. 예? 그럼 그냥 그 집으로 가는 거예요. 그때는 뭐 간판 보고 가는 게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간판이 그만큼 단골 고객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본적인 역할을 하는 게 간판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 간판이 엄청나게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간판에 신경을 많이 쓰라고 영상들에서 그렇게 많이 얘기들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뭐 이제 간판을 어떻게 꾸미냐가 중요한데, 뭐, 어, 그냥 뭐 어떤 검은 바탕, 뭐 노란 바탕 이런 데다가 이제 눈에 잘 띄게끔, 어, 이렇게 색깔을, 글씨를 넣는 경우들도 많이 있는데, 저도 초기에는 이제 뭐 잘 몰라서 그냥 바탕을 많이 하여, 활용을 했습니다. 바탕에다가 저는 이제 뭐 보면은 이제 검은 바탕에다가 노란색, 하얀색 뭐 이렇게, 또 이제 때로는 이제 뭐 하얀 바탕에 뭐 노란 바탕에 빨간색 아주 자극적이게 이런 것들도 많이 사용해 봤는데, 또 그리고 또 이제 뭐 사진을 넣어서 이렇게 뭐 이렇게 내 사진을 넣고 좀 아름답게 꾸미고 뭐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 저는 이제 바탕을 많이 활용을 하다가 구독자분께서 어 좀 사진을 좀 넣고 해보면 좋겠다. 아, 사진을 안 넣으면 신뢰를 할 수 없다. 뭐 이렇게 말씀을 좀 하시길래 제가 아, 그 다음부터는 이제 사진을 넣고 있는데요. 뭐 제가 볼 때는 글쎄요, 뭐 딱히 정답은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고민을 하셔서 그 간판을 한번 잘 꾸며 보세요. 그리고 이제 글씨 색은, 음, 글씨 색은 제가 여러 영상들을 많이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시, 눈에 좀 시선을 많이 끌을 수 있는 색깔이 좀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어, 주로 이제 그 권장하는 글씨들이 보니까 뭐 흰색, 노란색 요쪽을 좀 많이들 권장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뭐 그래서 흰색, 노란색을 좀 많이 사용을 하고요. 또 이제 상황에 따라서 이제 보라색이나 또 이제 빨간색 이런 색들도 제가 좀, 어, 즐겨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고, 그런 것들을 잘 이렇게 고민을 하셔서 이렇게 한번 그 눈에 좀 잘 끌 수 있게끔, 어, 그렇게 한번 간판을, 썸네일을 한번 잘 꾸려 보십시오. 예. 그리고 또, 어, 어그로, 어그로. 여러분들 이제 뭐 그냥, 어, 시선을 빡 끌기 위해서 말도 안 되는 어그로를 놓으면은, 어, 시청자분들한테 그거는 이제 그 좀 언짢은 그런 내용이 될 수가 있겠죠. 예. 시청자분들이 그 내용을 보고 들어왔는데 영상에 들어오니까 완전 동떨어진 얘기를 하고 있어. 그럼 시청자들이 배신감을 느끼잖아요. 예. 그런 어그로는 안 되고요. 그래도 저는 어그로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왜? 영상하고 어느 정도 이렇게 맞는 그런 내용으로 해서 어그로를 한다는 거는 왜? 어쨌든 간판이 고객의 시선을 끌어야 되는데, 예, 어그로가 필요하죠. 예, 그래서 고객의 시선이 확 땡길 수 있는, 궁금증을 유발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어그로성 그 글씨가 저는 좀 텍스트가 필요하다고 좀 봅니다. 그래서 그 어그로라는 게 무조건 나쁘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고요. 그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에 따라서는, 예, 굉장히 필요성이 있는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어그로성도 어떻게 활용하느냐, 활용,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어, 다르다. 그렇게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아, 이제 제목. 어, 제목은 이제 제가 이제 여러 영상들을 많이 이제 돌아다니면서 보니까, 어, 제목은 썸네일하고 어, 같은 같, 거의 같게 하는 것이 좋다. 그렇지만 이제 썸네일에 어, 다 들어가진 않잖아요. 썸네일에 뭐 글씨가 조잡하게 많이 그렇게 뭐 내용을 넣을 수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썸네일에 넣을 수 없는 그런 내용들은 제목에 추가적으로 넣는데, 가능하면 그 뭐야 그 유튜브 알고리즘에서 선택받을 수 있는 것들, 예, 그런 것들은 이제 그 저기 뭐야 유튜브 검색어에서 이렇게 쳐보면 그 순서대로 이렇게 나오는 게 있는데, 그것을 잘 활용하면 유튜브 알고리즘이 어, 선택을 받게 되면은 아, 노출이 상위에 뜬다고 합니다. 저도 이제 이런 내용들을 잘 활용을 해서 하다 보니까 제가 가끔씩 이렇게 활용해보는 그 상위에 뜨는 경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상위에 뜬다라는 건 그만큼 고객의 선택을 많이 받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제목이 그만큼 중요한 거기 때문에 제목을 잘 어, 선택을 해야 된다. 근데 그 제목을 선택을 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 유튜브 검색어에 아니면 네이버 검색어에 이런 데에다가 어, 대입을 해보면 순위로 이렇게 뜨는 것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하게 되면은 그 알고리즘이 선택을 해준다. 예. 그래서 그런 제목은 그것을 잘 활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태그도 마찬가지죠. 태그도 이제 뭐 어쨌든 알고리즘의 선택을 받는 거니까 태그도 어 제목하고 똑같이 그 유튜브 검색어나 검색어에서 찾아서 활용을 하는 것들이 어 아무래도 노출이 많이 된다. 예. 그래서 이제 오늘 썸네일하고 제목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같이 고민을 해봤는데, 잘 썸네일하고 제목을 잘 활용을 하셔서 여러분들 그 승승장구하는 여러분들이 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영상은 이걸로 마치겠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분들은 인생이 행복해질 겁니다. 예. 아니, 당연히 시청자분들도, 시청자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예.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